어, 이거 내가 나를 칭찬해주는,
감사의 미드 지리시네. 혹시 약간 초반에 약간 부족했던 그런 거나 약간 더 봐주셨으면 하는 거 그런 거 있나요?
네.
약간 로밍각이던가 아니면 딜교환 타이밍이나 약간 그런 거 어떤 거가 좀 부족하신 것 같아요?
어, 로밍이랑 사이드에서 약간 운영하는 거를 약간 좀 약간,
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네. 이게 라인전은 어느 정도 딜교하는 거는 유튜브 보고 이러니까 살짝 뭔가 감이 있는데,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중후반 갔을 때 약간 그게 좀 판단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미드 블라디인가? 미드 블라디 같긴 한데.
정비를 어떨까요?
블라디면은 마순팔의 주작이 최고긴 해요. 이게 계속 때리다 보면 mana가 딸려가지고. 이게 솔랭 하시다 보면 그리고 아마도 성체 쪽 드시는 게 아니 고정 체력 쪽 드시는 게 좋긴 할 거예요.
아하. 네. 아, 요즘 이거 제가 항상 이걸로 고정으로 두긴 했거든요.
어차피 아 어차피 롤 거의 초반에 좀 끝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초중반에 약간 발개 싸움이나 그럴 때
같이 맞대는 게 나은가요?
이게 블라디는 이제 Q로 피흡할 수 있고 아리는 이제 Q 피흡하려면 미니언을 8마리인가 9마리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먼저 딜교환하는 게 아니라 그냥 블라디가 앞무빙 칠 때 이제 약간 받아치는 식으로 약간 거리 조절하면서 하면 좋거든요.
그렇죠. 음. 아니면 강화 Q는 안 빨리고 그냥 Q일 때는 딜교하거나 약간 이렇게 하면 될까요?
네. 네. 그냥 Q도 웬만하면 안 빨리는 게 좋긴 한데 그냥 Q를 빨로 올 때는 이제 약간 미니언하고 같이 때릴 수 있는 약간 그 거리에서 빨리면 좋거든요.
아, 아, 알겠습니다.
네, 강화 Q는 웬만하면 안 빨리는 게 좋고 그 사거리 끝쪽에서 약간 위아래 무빙 치면 블라디가 Q 빨고 싶은데 약간 그러거든요. 그럴 때 이제 약간 백 무빙 치면서 블라디 앞 무빙 칠 때 이제 같이 미니언하고 딜하면서 싸우면은 그때 이기거든요.
네네.
웬만하면 4렙까지는 아마도 딜교환 빡세긴 해요. 이게 블라디가 피흡 좀 있어가지고 4렙부터는 Q 2렙 찍을 때부터는 할만해서 딜교환 QW하고 빠지고 QW하고 빠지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하면 돼서 심지어 인장 사오면은 괜찮긴 해요.
그럼
아리 통계? 다른 메이지들이 좀 좋아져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니, 그거 맞아?
오, 한 번 더 끊어있네.
아, 이거는,
바이 진짜 늦겠다 이거. 이럴 때 그냥 칼부에 와드 박아도 괜찮긴 한데. 근데 이미 늦었어요. 근데 이건 다음 턴에 박죠 이거. 네, 라인 먼저 서면서.
그래서 라인 빡세게 밀고 위에 박힐 때 한,
네. 저희 블라디가 피가 좀 갈려있으면 그냥 평 W 평해도 돼요. 근데 너무 안 오, 오케이 이 정도 나이스. 이러고 다시 back moving minion 맞고 있어가지고 살짝 빼면서. 네. 나이스. 그리고 감전을 좀 터트려 주시는 게 좋아가지고 평타 한 대를 하시고 이제 W 하면 웬만하면 감전 확정이거든요.
네.
평타 사거리 다음에 이제 이속으로 줄어들면서 한 대 더 때리면 돼가지고.
W, Q. 오, 좋아요, 좋아요. 이때는 라인 굳이 칠 필요 없어요. 이제 블라디가 지금 1렙이기 때문에 제가 불편하거든요, 블라디가. 천천히 라인 치면서 스킬로만 돌 때, 오, 좋은데요. 그리고 이제 턴 남을 때 이제 칼부에 와드 한 개 띠릭 박아주고. 이러면 이제 바이가 블루 쪽 캠프를 먼저 돌 확률이 크죠. 좋아요, 좋아요. <clears throat> W 쓰실 때 웬만하면 평타 먼저 꽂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천 W 쓰면 미니언한테 다 이렇게 분산돼가지고 이게 저게 안 보이는 거면 이제 웬만하면 바이가 블루 캠프 풀캠 돌고 이제 위쪽으로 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기 와드에 이제 지금 보였다.
알겠습니다.
그럼 상대 칼부에 딱 갑니다 핑 찍으면 되거든요. 죽더라도 개이득이에요. 이거 샘 캠프 다 털 수 있거든요. 마나 관리 살짝 해주면서 다음 웨이브 Q 한번 써보실래요? QQ 쓸고 그냥 레드 쪽에 가만히 있으면은 상대 정글 끝나요. 약간 이럴 때도 이제 상대 바이가 바이 저기 왔네. 오히려 좋거든요. 이거 충분히 빨만해. 바이부터 죽이면 좋아요. 예, 라인 밀고 오 좋아요 좋아요. 라인 밀고 레드 쪽 갑니다 핑 찍으면서 교전 열면 무조건 좋거든요. 마나 아끼면서 레드 갑니다 핑 찍고 점멸매혹각 봐도 돼요. 이거 레드 치라하고 저기 부시에다 와드 한 개 박아주실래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어!
까비 까비. 여기 집 찍고 여기서 집 찍으면 돼요. 여기서 집 찍고 텔 타고 오면 괜찮아요. 미드. 어차피 정글 CS 차이 보시면 끝난 거여가지고 못 잡긴 했어도 이렇게만 해주는 것만 해도 이제 텔 타주시고 이제 사파이어 수정 사죠 이거 그냥.
음,
아예 네, 신발 사셔도 돼요. 네. 자, 이제 룰루가 지금 바이를 잡았죠. 바이 지금 인생 끝났어요. 여기에선 이제 라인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블라디 지금 텔 없고 집도 못 갔죠.
그냥
막타만 쳐주면서 이제 우리 칼부 쪽 들어오는 거.
당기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바이의 동선이 이제 아예 할 게 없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적당히 라인 긁어주면서 이제 다 박히지만 않으면 돼요. 타워에. 네, Q 이 정도 딱 긁어주면서 견제해주면서. 오, 좋아요. 지금 한 원거리나 근거리 3마리 정도만 살면 계속 프리징 돼가지고 top 잡았고 계속 이렇게 블라디 사라졌으면 이제 앞무빙 하면서 이제 블라디 얼굴 한번 봐주러 가죠. 집 가고 있으니까 뒤에서 살짝 얼굴 봐주고 집 끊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어, 어,
여기까지 해주고 이거 라인 밀고 칼부에 와드 박으러 가죠. 이거 칼부 쪽 지켜주면 돼요 이제.
라인 밀고 칼부 가면 이제 바이가 지금 먹으러 올 거예요. 살짝 보고 일자 부시에 저기 핑크 받고 부시, 네, 거기다 핑크 받고 이렇게 좋아요. 지금 그브 5렙 때 바이 3렙에다가 지금 그브가 따봉까지 했죠.
어요.
지금 고맙다고.
이게 영향의 차이인가요?
네. 이러고선 이제 아까처럼 이게 계속 라인 관리 막타만 쳐주면서 이제 블라디 집 못 가게, 블라디가 사라졌다 싶으면은 이제 저기 앞까지 가고, 맨 뒤에서 집 갔네 싶으면 라인 쫙 밀고 집 갔다가 턴 잡고 오고. 욕 먹었네요 바이가. 그리고 bottom 상황 살짝 보면서 로밍, 이건 뛰죠 이거? 6레벨 찍었으니까. 다이브각 볼만한데 이거? 그냥 오케이. 가자 가자. 궁 쓰고 넘어가도 돼요. 궁 쓰고 넘어가 보자.
네.
아, 잡았다 잡았다.
어, 어?
한 번 더 가볼래 이거? 아, 오케이. 바이 어디 갔지? 바이 저기 있네. 미드로 복귀하죠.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이제 바이의 동선은 어디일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블루 돌지 않나요?
아, 이제 무조건 위쪽에 이제 두꺼비랑 늑대가 없기 때문에 이제 위쪽부터 이제 돌면서 이제 블루를 먹으러 갈 거예요.
음, 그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겠네요.
네네. 아마도 그쪽으로 갈 거예요. 웬만하면.
그럼 제가 또 라인 밀어놓고 여기 와닿는 건 어떤가요?
<clears throat> 아마도 그쪽에 그냥 와드하고 그냥 깔끔하게 그거 거기 와드하는 거 우리 레드 쪽에 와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정글 스탠스 보면서 아마도 그브가 칼부 가는데 칼부는 웬만하면 없거든요.
어,
밑에 백 핑 찍죠. 이거 뭐 와드 할 거 없어서. 칼부는 없기 때문에 아마도 그브가 저기에서 대기 타면서 top 가다가 유충 볼 것 같은데 저 정글 아무것도 없거든요 어차피.
아이고, 맞아버렸지.
그브 지금 저기서 아래 럭스 보였고. 나이스.
근데 이렇게 위아래가 이기는 판은 거의, 거의 <laughs> 한 10판 중에 한 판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또 영향력을 좀 많이 행사해가지고
아, 이게 아까 했던 약간 그런 것들.
네, 상대 정글 위치를 다 찾아주고 이제 다 우리 팀 정글 다 먹여주고 약간 그래가지고
이제 Q를 그냥 라인에다가 쓰면 되겠죠?
네, 라인 쓰면서 이제 쿨감 시사 했을 때는 딜교보단 그냥 라인에 Q 긁고 아래 무빙 저런 것도 아래쪽 싸우거든요. 바로 가주죠 이거. 블라디는 어차피 고열챔이어서 W 쓰고 딜교하지 말고 네, 위쪽 핑크 무시하고 바로 가면 돼요. 좋아요 좋아요. 앞에 좀 멀어가지고 아니 미드 안 가도 돼 이거. 그냥 여기서 앉아있으면 돼. 네. 어차피 상대도 못 가고 라인 땡겨지기 때문에 이때 궁으로 가도 돼요. 가볼래요 궁으로? 나이스. 오 나이스. 이러고 이제 블루 정글 다 카정 치고 싸우러 오나?
이건 강
어, 이거 죽였네.
앞에로 올 때 네, 천천히 싸우면 플래시 잘 누르면 Q nice. 오, 좋았는데. 이러고 이제 mid 걸어가죠. 매혹 없긴 해서 집 찍죠 이러면은. 네, 집 찍고 텔 타고 오면 다시 주도권. <clears throat> 바이가 궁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또 막타만 쳐주면서 블라디 살짝 견제해주면 좋아요. 이때 W, Q, 오 nice. 상대 blue 쪽 또 가거든요. 욕 먹어도 되고. 저기 핑크 일자부시 핑크거든요. 핑크 우선 지우고 이때는 굳이 안 가도 돼. 궁이 없기 때문에 mid만 push해주면서 궁 최대한 기다리면서. 근데 민 이상 그냥 타워골드 한 칸 먹으면서 저기 붙어주죠. 한 칸 먹고 바로 아랫 moving. 지금 아래쪽 싸움 열리고 있거든요. 거기 바이 만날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 Q 써요. 궁 nice. 제플이 있어서 궁 한 번 더 쓰고 매혹은 까비.
아이고, 이거는, 아, 이거는 바이 생각 못했네.
<clears throat> 네, 바이가 살짝 보이긴 했는데 아, 괜찮아요. 사소해가지고 핑크 지워주고. 그냥 이쯤 돼서는 이제 블라디 no spell에다가 이제 혼자선 잡기 힘들어가지고 이젠 최대한 Q 데미지 안 맞으면서 라인만 밀어야 되긴 해요. bottom 공짜로 밀고 있고 렌즈 키면서 살짝 위로 올라가 줄까요? 왼쪽. 네. 오케이. 살짝 가도 돼요 이거. mid 어차피 dive가 좋은데 이거. 콩알탄 없나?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지 않아요?
네. 시야 보이면 궁 쓰고 넘어가죠 이거. ward 박았고 길게 하면은 상대방 가서 궁 쓸만한데? 궁 써보죠. nice. 제
아, 근데 100원 주는 거 싫어해요?
<laughs> 그 궁사 쌓아서, 아 궁사 아까 럭스였구나. 집 갔다가 아기 사오죠 이거. 이럴 땐 어차피 블라디 텔 없으니까 최대한 상대 오는 턴에만 조심하면서 이제 먼저 텔각 봐주면은, 네, 어차피 초중반에 게임 세팅은 다 해놔가지고 이제는 적당히 안 죽으면서 farming만 해주시면 돼요.
그냥 제가 안 죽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지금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지금 QW 빠르게 라인 밀고 nice. 아리가 또 이런 식으로 또 사이드 주도권 없더라도 적당히 라인 밀면서 돌아다닐 수 있어서 이렇게 라인 밀고 다음 웨이브 이제 컨트롤 못할 때 이제 어차피 선push 못하잖아요. 블라디 서 있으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mid 올라가고 약간 그런 식 계속 반복하면 돼요. 이번 웨이브 밀고 이제 또 전령 쓰면서 mid 타워 밀면 좋거든요. mid 갑니다 ping 한번 찍어보죠.
아, mid.
mid에다. 네. 이제 또 블라디가 bottom을 받아야 되거든요.
아, 됐고.
전령 있게. 오, 블라디 bottom이죠. 이제 노텔에다 바로 dive 각 보면 돼요. 네, 오른쪽 길로. 네, 그브 있는 대로. 네, 그쪽 가면서 궁각 보면 돼요. 빼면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네네.
뭐요, 저.
같이 밀면 되나요?
네, 2차까지 밀만 할 것 같은데. 거기 근데 아리님 이제 여기 쪽 오른쪽 시야 지켜주면 네. 거기 시야만 지켜주면 돼. 블라디 못 오게끔.
블라디 모두 계속 견제해주면서. 오케이. 이제 상황 끝난 것 같으면은 이제 다시 bottom 가주시면 되고, bottom 다시 먹고. 오, 싸운다. 싸우면 가보자. 이거 좋은데 가. 궁 쓰고 나이스. 오, 나이스. 잘 맞췄다 이거. 상황 끝난 것 같으면 이제 다시 라인 먹고, 여기서 할 거 더 없을 것 같으면 네, 궁으로 라인 먹고. 저는 이제
이런 건 같이 봐줘야 되나요?
살짝만 빼는 거만 봐주고 다시 라인 먹자. 네. <clears throat> 저거 미드 물리는 건 아쉬운 거예요.
한 라인 더 밀어야 되나?
네. 저거는 이제 텔타할 생각하지 말고 bottom 쭉 밀어주면서 얘네들 알아서 하라고 2차 타워 쳐주시면 돼요. 이럴 때 여기서 집을 가는 게 아니라 우리 팀이 저기서 알아서 싸우라 하고 이제 네, 2차 타워 밀고 여기서 뭐 죽어도 뭐
근데 이겼네. 어, 배치기.
딱 솔랭 하다 보면 이렇게 우리 팀이 내가 싸우고 싶지 않은 타이밍 때 이렇게 싸움 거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타이밍 때는 네, 무시하고 그냥 저런 거 그냥 괜히 텔 타지 말고.
뭐? 그냥 무시하고 제할까 하면 되나요? 저런 거 항상 같이 붙어주거든요.
아, 웬만하면 안 가는 게 나아요.
그래서 같이 망해요. 약간 저런 거.
궁이 없으면 솔직히 진짜 너무 좀 구데기여가지고.
이런 건 미드 갈지 top 갈지는 그냥 제가 어차피 둘 다 가도 상관없는 거죠.
근데 미드 박히면은 미드 가는 게 좋고, 이제 미드 적당히 반반 웨이브면 그냥 top 밀면서 이제 상황 보는 게. 오, 이제 텔각 봐야 될 거야 지금. 블라디보다 더 빠르거든요. 텔 타보죠 지금 이런 거. 네. 블라디 어차피 없고 여기서 걸면은 좋긴 한데 뭐, 안, 뭐 상황 없어도 이제 그냥 bottom 쭉 밀면 돼요. 이제 블라디 mid 싸움 열린다. 저거 미드 쪽 가주죠 지금. 블라디는 또 아예 한타도 없거든요. 끝난 것 같은데 이러면.
이러면 그냥 요거 밀면 되겠죠.
네. 네.
아니, 나 혼자서 알아서 하는데, 이거?
저렇게 이제 텔이 없으면 또 저렇게 합류가 안 되기 때문에. 오, 뭐야.
어, 얘 피운 뭐야?
피해 봐라. <laughs> 깨고 딱 빠져주죠. 혹시 화면 고정 쓰세요?
어, 저 이게 약간 습관이에요.
아, 궁 쓰고 그냥 해보자 이거. 나이스. 궁 쓰고.
서렌 쳤네. <laughs>
아, 근데 이거는 뭔가, 어, 이거 내가 지금 나를 칭찬해주는구나, 다.
감사의 미드 지리시네. 아, 봐봐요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아, 별로 하는 거 없으신 것 같죠. 근데 이제 그부 입장에서는 그냥 너무 고마운 거예요.
어, 그냥 상대 정글은 카정 다 도와주고, 우리 정글은 지키고 약간 이런 식으로.
네. 네. 아펠 입장에서 그냥 아펠이 뭐 이게 KD만 보면 캐리한 것 같은데 그부도 이제 말해주잖아요.
그니까요. 음. 아, 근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이거 좀 많이 해보다 보면 그래도 진짜 이것만 할 줄 알면 이제 아리 말고도 이제 다른 챔피언으로 다 점수를 올릴 수 있어가지고 약간 이런 센스 면역만 좀만 있으시면은.
음.